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 좋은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기를 주님 그렇게 원하시는데 우리에게 특별한 기회를 주셔서 그 기회에 어린아이들을 만나고 우리를 향하여 달려오는 아이들에게 정확하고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잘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 아이들에게 힘있게 복음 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세우는 일에 우리 한 분 한 분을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모든 시간들을 주께 의탁하며 성령님 운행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와우 어린이 전도축제에 우리는 복음방을 맡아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디션 걸쳐서 이렇게 특별하게 선정되셨죠? 네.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으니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말할 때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이지만 한 번 더 확인할 필요가 있어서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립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근데 복음의 메시지 할 때는 우측에 있는 일, 이, 삼 번의 메시지를 아이들에게 전해야, 누구에게든지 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창조하셨다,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위해서 천국을 만들어 주셨다, 이 사실을 모르고 구원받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사실 우리에게 신앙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 다음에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필요 없는 것이죠. 건강한 사람에게 의원은 쓸데가 없는 것처럼, 병든 자에게 의원이 쓸데 있는 것처럼 죄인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사람은 복음을 모르는 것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 중에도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다. 근데도 혹시 교회에서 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어떤 특별한 자리에 있다 그러면 빨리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죄인됨을 고백하는 자리에 있어야 돼요. 이것 없으면 아무리 목사라 할지라도 이거는 거듭나지 않은 게 분명합니다. 세 번째는 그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해주셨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복음을 얘기하거나 예수님을 전할 때 예수님 믿으면 좋아요, 우리 교회 좋아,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해요. 근데 복음을 전할 때 전도 교과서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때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반드시 말해줘야 된다. 예수님의 인격은 뭐예요? 이성일인격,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말해주어야 해요. 인간으로서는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구원 얻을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하나님이신 그분이어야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분이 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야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말해주지 않고 이것을 모르면 예수님을 바르게 모르는 거예요. 또 예수님의 사역은 뭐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시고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이 내용을 예수님을 얘기할 때 반드시 얘기해 주어야 예수님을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을 전한 다음에 반드시 영접하는 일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에 대해 소개하고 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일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것은 내 의지와 결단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성령님의 사역이고 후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아, 내가 선택했어. 내가 영접했어. 아니면 복음 전하는 분들은 내가 영접시켰어. 내가 복음 전했어. 이렇게 해서 내가 무엇을 했던 것처럼 생각하는데 사실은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에, 마음을 불어 넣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 일에 우리는 도구로 사용되는 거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반드시 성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 다섯 가지가 복음을 들은 아이에게 함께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어린이전도협회에서는 복음을 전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이 그럼책이라는 것을 사용하죠. 하나님 세상을 만드시고 너를 사랑하셔. 아름다운 천국을 만들고 너와 함께 살기를 원하셔. 그런데 우리는 죄가 있어서 하나님 나라 갈 수 없어. 죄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 말이라 생각했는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줘. 근데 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 나라 가지 못하고 지옥 가는데 예수님께서 해주신 일 때문에 우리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게 됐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땅에 오셔서 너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 그 예수님 마음속에 모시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너는 아름다운 천국에 갈 수 있어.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자라나야 돼. 이렇게 전합니다. 근데 요 그럼책뿐만 아니라 이런 복음 도구도 있습니다. 복음 딱지, 또 이렇게 연필. 어, 여러분 글씨를 쓰다가 잘못 쓰면 어떻게 되죠? 뭘로 지우죠? 지우개로 지워요. 여러분의 죄는 어떻게 지워요? 여러분의 죄는 어떻게 지워요? 예수님께서 예, 이렇게 복음 전하는 거. 또 다양한 도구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도하다 보면 아이들에게 딱 적합한, 어쩌면 여러분에게 적합한 전도 도구를 만나서 여러분이 익숙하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 가지 전도 도구를 쓰면서 전도했는데 아이들에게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 제 요 피씨를 가지고 여기에 동영상을 넣어서 아이들에게 전도를 해봤어요. 근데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요건 중고등학교 아이들이거든요. 중고등학교 아이들도 사탕 때문에 <laughs> 집중하는 게 아니라 영상에 굉장히 집중하더라고요. 아이들도 역시 동일하게 집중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미 스마트폰이나 영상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말하는 것도 물론 잘 듣겠지만 영상을 통해서 이미지와 또 음성으로 들려지는 것에 완전히 집중해서 어, 듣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저도 싫어, 시, 도전을 해봤는데 아이들이 너무 잘 들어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목사님들하고 같이 회의하면서 이번에 전도도구는 어떤 것을 할까? 저희에게 많이 있습니다. 육십 몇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는 한번 영상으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번에는 영상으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예, 똑같이. 그래서 여러분에게 먼저 영상을 보여드리고, 영상을, 영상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돌아오면 보통은 여러분이 하나님 너를 사랑하셔 만드셔서 처음부터 쭉 얘기했는데 그 복음의 메시지, 아까 슬래시하고 삼 번 있죠. 일, 이, 삼 번의 내용을 요 영상이 대신해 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고맙다. <laughs> 좀 따라하세요. 고맙다. 여러분, 우리보다 더 명확하고 분명하게 얘기해 줄 거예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아버린 눈사람. 눈사람을 만들어 본 적 있나요? 멋지게 만든 눈사람도 햇볕이 쨍쨍 내려쬐면 그만 녹고 말아요. 여러분이 만든 눈사람은 녹아 없어졌어요. 그런데 눈사람은 여러분이 만들었지만 사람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과 모든 사람을 만드셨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사람은 자라나서 결혼도 하고 늙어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은 다 죽어요. 그 다음엔 어떻게 될까요? 눈사람처럼 없어질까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심판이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 벌을 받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곳으로 가게 된답니다.
그곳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아름다운 하늘나라예요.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세요. 얼마나 놀라운 약속인가요? 그런데 이 거룩한 천국에 갈 수 없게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죄예요. 거짓말, 도둑질, 미움, 다툼. 그 죄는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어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고 죄가 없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우리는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에 갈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로 인해 심판받지 않도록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시지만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지금 천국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아름다운 하늘나라에 가기 원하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기도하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을 믿어요. 제 마음에 오셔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기까지가 영상입니다. 너무 좋죠? 왜냐하면 내가 할 말을 더 명확하고 분명하게 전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들은 다음에 이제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요 종이를 한 장씩 받으신대요. 뒤에 놨는데, 아, 두 장으로 놨는데요. 아, 눈이 침침한 분들을 위해서 에이쓰리에 하나, 아, 눈이 그래도 좀 괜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에이포에 하나, 똑같은 겁니다. <clears throat> 어머, 이럴 때는 뭐 어머 감사해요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좀 감동도 하고 그러셔야 되는데 감동을 너무 속으로 하신다. 어. 자, 그 다음 요거는 성경 구절이에요. 요것도 갖고 계세요.
예, 성경 구절도 하나씩 받아주세요. 뒤에, 뒤에 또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더 크게도 뽑아드릴 수 있어요. <laughs> 자, 이제 여러분 이 영상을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아이들이랑 같이 요 안내지에 쓰여진 대로 아이들하고 함께 하는 겁니다. 제가 한번 할 테니까 눈으로 같이 보시면서 따라와 보세요. 자, 아이들이 이제 기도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부터입니다. 자, 여러분 진심으로 기도했나요? 그럼 아이들이 네라고 얘기하거나 머뭇거리는 아이들이 있겠죠. 근데 아이들이 진심으로 기도했다고 말해도 우리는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지금 이 영상을 제대로 보았는지 또 복음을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자, 우리 정복희 어린이, 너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 알지? 예수님 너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셨지? 예수님이 삼 일 만에 살아나셨지? 예수님 지금 천국에 올라가셨지? 너 그 예수님 믿었지? 이렇게 질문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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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 안 돼. 아이가 보통 사고를 자극한다. 아이가 들었던 말씀을 자기가 생각해서 말하도록 해야 돼요. 자, 우리 어, 예수님 너를 위해서 어떤 일 하셨지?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을까? 음, 어, 너희 죄 때문에 어느 나라에 가지 못한다 그랬지? 어, 천국에 가지. 그러니까 너희 죄를 위해서 예수님 오셨, 너 정말 믿는구나. 이렇게 아이들에게 말을 해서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근데 질문의 예를 제가 그 밑에다 써 놓았는데 어쩌면 여러분이 한 명의 아이를 놓고 할 수 있고 많으면 세 명까지 놓고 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아이들에게 다른 질문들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똑같은 질문을 하셔도 되지만 어쩌면 아이들이 앞에가 했던 대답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거든요. 요 질문의 의도는 뭐냐면 복음을 정확하게 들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러나 질문 이는 동일하게 모두에게 예수님 때문에 죄 용서받은 것을 너는 정말 믿니? 대답하세요. 어, 예수를 믿는 것만이 천국 가는 유일한 방법인 거 너는 정말 믿니? 그렇다면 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근데 이것은 선생님이 넌 오늘부터 하나님 자녀야, 넌 오늘부터 하나님 자녀 아니야, 이렇게 선생님이 너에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 이렇게 써 있어 하고 여러분의 성경책을 펴서 읽어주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같이 읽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읽은 다음에 설명해 줍니다. 간단하게요.
영접한다는 것은 맞이하는 거야. 모셔드리는 거야. 내 마음속에 예수님께, 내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너의 죄를 용서해 주심을 진심으로 믿고 예수님을 모셔드린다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언젠간 하나님이 계신 아름다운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거야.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너가 볼 수 있도록 요렇게 준비했는데 이때 요걸 보여주고 여기 동그라미 있는 자자에다가 너의 이름을 한번 넣어보는 거야. 같이 읽어요. 시작. 영접하는 현섭, 곧 그 이름을 믿는 현섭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한 번 더 읽어볼까? 시작. 영접하는 그래, 예수님께서 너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너가 진심으로 믿는다면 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야. 축하해. 하이파이브. 자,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너가 점점 점점 자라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셔. 아기가 태어났는데 자라지 않는다면 얼마나 슬픈 일이겠니? 우리가 자라기 위해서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학교도 다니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있어. 근데 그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매주일 우리 교회에 출석하는 거야. 교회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 배우면서 우리는 점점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날 수 있단다. 교회에 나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 자랄 수 있는 모든 것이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교회에 꼭 출석해야 되는 거야. 너는 우리 교회 다니고 있니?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그래, 지금 다니고 있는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열심히 참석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쑥쑥 자라가기를 축복해. 혹시 교회 안 다닌다 그러면 어, 정기적으로 밥을 먹고 학교에 가서 성장, 학교에 가며 성장하듯이 너가 천안 장로교회에 출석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날 수 있어. 우리 교회는 주일 일요일 열한 시에 어린이 예배가 있어. 내가 내일도 우리 교회에 온다면 아주 특별한 시간과 선물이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내일 올 수 있겠니? 열한 시에? 너가 올 수 있도록 선생님이 전화해 줄 수 있어. 근데 애가 내일 다음 주 태권도 심사가 있는데 못 와. 어, 다 내일은 못 오지만 그 다음 주에도 올 수 있어. 여기는 뭐예요? 계속 아이들을 교회로 연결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예 라고 약속하거나 어, 못 올 것 같아요. 그러면 못 올 것 같다 그러면 그래, 하나님 너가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데 너가 자라기 위해서는 교회 나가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교회가 됐든지 어느 교회가 됐든지 너 출석할 수 있어. 이렇게 격려해 줄 수 있고요. 마지막 선생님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게. 같이 한번 기도할 거예요. 시작. 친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친구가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감사합니다. 자녀된 현섭이를 예수님 만나는 그날까지 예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렇게 진행합니다. 어렵지는 않으시죠? 그러나 이게 익숙하게, 너무 간단한 건데 익숙하게 여러분이 할 수 있도록 이걸 반복해서 읽고 숙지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쪽에 일, 이, 삼 번은 영상에 해주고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을 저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끝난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기도가 선생님들이 끝나면 선물 추첨권이 있습니다. 양쪽에 일 번, 일 번 번호가 쓰여지고 가운데를 자르게 되어 있어요. 그걸 잘라서 하나는 친구에게 주고 하나는 선생님이 가지고 있어. 상담한 분이 가지고 있다가 끝난 다음에 준비된 함에다가 집어넣으면 상담을 받은 아이들만 따로 추첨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복음 전하다 보면 이 아이는 정말 여러분 영적으로 느끼는 아이들이 있어요. 정말 얘는 또 다, 또 다시 한번 만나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 정말, 어, 예수님, 예수님 앞에 간절함이 있다. 교회 나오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 아니면 교회 나오고 싶은데 엄마가 반대하고 아빠가 반대하고 이런 내용이 있으면 아이들과 상담하면서 메모를 하신대요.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도 물어볼 수 있으니까 살짝 이름을 뭐 메모하거나 이렇게 해서 상담 담당 교역자 부서에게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애들이 오면 일 번 보세요. 이제 앉아서 어서 오세요. 친구들 안녕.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주는 곳입니다. 영상을 본 후에 함께 이야기할게요. 물론 모든 시간이 끝나면 선물 추첨권도 준답니다. 자, 영상 볼 준비됐죠? 그럼 기도하고 짧게 기도하고 영상을 볼 수 있게 진행합니다. 영상은 여러분 이런 태블릿 피씨나 아니면 여러분 노트북이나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돼요. 혹시 준비가 안 되는 분은 교회가 하나씩 사드릴게요. 사드릴게요. 예. 내가 봤을 때 뭐 책임은 전도사님이 지시는 거예요. <laughs> 혹시 없으신 분 작은 것도 괜찮아요. 예. 아, 이제, 예. 아, 뭐, 괜찮아요. 손 들으시겠어요? 예. 저희, 저희가 확인할게요. 들으세요. 예. 예. 하여튼 저희가 준비하고 그 다음에 더 필요한 거 있으면 계속 할게요. 요거 말고 또 작은 것도 괜찮아요. 작은 것도. 작은 것도 괜찮고, 어, 보통은 요, 요 정도 화면이면 한 세 명 정도 봐도 충분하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지만 한 열 명도 같이 보기도 해요. 근데 열 명 본다고 집중력이 있겠어요? 웬걸요? 집중력 왜 이렇게 좋은지 애들은요. 멀리서도 다 알아. <laughs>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짧지만 녹아버린 눈사람. 녹아버린 눈사람이 그림이 좀 올드한 느낌이 나죠. 근데 최신 것도 있거든요. 뭐 바이러스의 비밀이든지 인체의 비밀이든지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요게 아이들에게 심플하면서도 눈사람 또 겨울 느낌 여러 가지, 요게 지금 시기에 딱 좋겠다 결정해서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혹시 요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한 질문. 네.
저 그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진심으로 기도했는지 질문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예라고만 돼 있는데 no라고 얘기를 하거나 뭐 못 믿겠다거나 이렇게 하면 다시 뭐 돌아가는 건가요?
네. 진심으로 기도했니? 아니요라고 말하면, 어, 너는 이제 아니요 그러면 그 뭐 아이를 붙잡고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얘기는 해줘야 돼요. 어, 너는 왜 에, 너는 죄인이라고 생각 안 하니? 뭐 얘기할 수 있죠. 너는 죄인이라고 생각 안 하니? 너는 죄를 진 적이 없니? 저희가 이제 복음을 전하다 보면 안 믿겠다고 하는 아이들에게는 그렇게 다시 한번 물어보거든요. 예, 전 죄를 안 졌는데요. 그런 애들도 있어요. 예. 근데 사실 우리는 지금 이제 단체를 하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 시간을 깊게 할 수 없지만 그 메모를 해놓으시는데, 보통 아이들은 선생님 앞에서 의롭게 보이고 싶고, 아, 이렇게 착하게 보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죄를 안 졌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할 때 너 울어본 적 없어? <laughs> 이제 저희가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울어봤어요. 왜 울어봤어? 엄마한테 혼났을 때 울어봤어요. 왜 혼났는데? 뭐 잘못해서 혼났죠. 그래, 그게 죄야. <laughs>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질문하긴 하거든요. 근데 아이가 진심으로 기도 안 했다, 아니면 머뭇거릴 수 있어요. 아니라고 말 안 하고 머뭇거릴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 질문을 한 번 더 활용하는 거예요. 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거 누가 만들었다 그랬어? 하나님. 근데 너는 왜 아름다운 천국에 갈 수 없다 그랬지? 죄 때문에. 너는 혹시 어떤 죄를 지었어? 그렇게 해서 그 아이에게 다시 한번 복음의 메시지를 질문을 통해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아이들 중에 안 믿을래요, 안 할래요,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 마음은 그게 안타까워서 야, 너 일로 와. 야, 막 이런 데까지 와서 안 믿는다고 말하는 게 어딨어? 이렇게 말할 필요 없어요. 그냥 아, 그렇구나. 어, 하지만 오늘 들었던 메시지를 꼭 기억하고 언젠간 너가 마음을 열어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길 바래 하고 축복해주면 돼요. 예, 여러분의 마음은 그 녀석 따라와. <laughs> 그래서 이쪽으로 끌고 와서 막, 어, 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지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메모를 잘 해주시면 나중에 애가 또 교회로 올 수 있거든요. 그 부서에 있는, 어, 교역자들이나 새친구반 선생님 또 아이에게 전할 수 있으니까요. 어, 한 번에 제가 전도해 보니까 아이들이 복음을 모르잖아요. 이 초등학교 유치부 아이들이 복음을 모를 것 같은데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요, 이 복음의 메시지는 힘이 있어가지고요. 아이들, 어린아이들도 정확하게 들으면 정확하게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문제는 우리가 정확하게 전해야 돼요. 근데 얘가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게 있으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가 이제 마지막 따라할 때, 기도문 따라할 때 선생님들이 그때는 집중해서 아이들의 상황을 보셔야죠. 그래서 아이들이 따라서 기도하는지 확인하고 또 선생님도 옆에서 같이 따라서 아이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때 아이들의 상, 상태를 본 후에 바로 질문에 들어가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안 믿는다고 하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일 번 질문을 통해서 그 아이에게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 그래도 애가 반대하고 고절한다 그러면 예, 다음 기회에 아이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아, 부스, 복음 부스는 그 유치부실과 찬양대실, 예, 새가족실, 그 다음에 찬양대실, 연습실, 그 일 층 복도에 있는 데 있죠.
유치부시. 아, 네, 찬양대실. 새가족실, 새가족실. 네.
아, 요거는 다운받아서 그냥 이렇게 틀어주면 돼요. 예, 영상이 있으니까 다 올려드리고 부서에다 다 전달할 테니까 다운받아서 여러분의 피씨에 깔아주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그냥 오시면 이게 클릭만 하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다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이 정도면 이미 또 복음을 잘 전해주셨던 분들이라, 그러나 또 여러분 너무 또 애들이 무섭게 예수 이름을 믿으면 쉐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주 예쁘게 편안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어요. 아셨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경책은 반드시 갖고 오셔야 돼요. 성경책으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여러분이 읽고 그 다음에 요걸 보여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성경책에서 아이들이 보통은 선생님이 너 예수님 믿어 하나님 자녀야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성경책에 써 있다는 것을 읽어준 다음에 요걸 보여주면 아이들이 성경의 권위에 굴복하게 돼요. 그래서 아, 내가 구원받은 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기록된 대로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 됩니다. 네. 강사가 명강사가 아니라 청중이 명청중이라서 질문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자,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넣었는데요. 그럼 꼭 만나야 될 영혼들을 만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복음 앞에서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새로 만난 아이들도 복음 앞에 굳게 설 수 있도록, 또 여러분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우리 동역자들이 주의 도구로 충실하게 쓰임받도록, 무엇보다 영혼 구원의 열매를 보도록, 또 행사하는 모든 가운데 안전과 은혜를 주시도록 우리 다 같이 한번 하나님 나를 좀 사용해 주십시오. 내 입술을 사용해 주십시오. 우리 모든 와우 어린이 전도 축제를 사용하셔서 먹고 마시는 것 뛰어넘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잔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놀라운 특권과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번 와우 축제를 통하여 꼭 만나야 될 영혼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어린아이들의 입술을 통하여 전도되고, 선생님들의 이제 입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기도를 통하여 전도되고, 만나기를 원하고 소원하는 아이들이 함께 달려와서 복음 앞에 그들이 바로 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유치부 아이들도, 유년부 아이들도, 초등부 아이들도 이미 교회에 다닌 아이들이 다시 한번 복음 앞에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한 분 한 분 선생님들을 주님의 도구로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잘 준비하게 하십시오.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게 하십시오.
허투루 준비하지 않게 하시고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충성스럽게 감당하여 정확하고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바르게 증거하고 예수를 영접할 수 있는 일들을 위하여 또 성장하는 일들을 위하여 우리가 자녀들을 안내할 수 있는 안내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유치부와 유년부와 초등부의 이번 와우 축제를 통하여 영혼을 찾고 영혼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부흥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축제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축제가 계속되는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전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시간 시간 공연과 모든 프로그램과 또 먹거리와 모든 내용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 은혜가 가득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선생님 한 분 한 분을 이미 사랑하여 주시고 불러주시고 하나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마음으로 믿으며 또 하나님 이 땅 가운데 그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며 하나님의 십자가의 삶을 누리는 자로 우리를 살게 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나만 누리는 삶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삶이 마땅한 삶인데 하나님 이번에 와우 어린이 전도축제를 통하여 우리에게 어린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잘 준비하고 하나님은 순간순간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으로 준비하여 어린아이들에게 명확하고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아름다운 통로로 도구로 우리 한 분 한 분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 앞에 자신을 바르게 세움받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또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생명을 얻는 놀라운 기쁨의 와우 탄성을 지르는 은혜의 잔치가 이번 잔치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왕에 우리를 복음 전하는 자로 불러주셨고 우리 안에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 허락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번 일주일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도구가 되도록 우리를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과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박수로.